해발 칠백이십 미터, 울창한 숲속으로 세계 각지에서 사람들이 찾아왔습니다.
Two meters distance in line.
Okay.
So we are going.
그냥 모두 부처님이 될 수 있는 수행자들이 모인 곳이니까 우린 여기 이제 다 붓다다, 붓다 숲이다. 그래서 이제.
비구니 스님들과 재가자들이 함께 모여 이천육백여 년 전 부처님께서 하신 수행법을 따르고 있다는데요.
No, this is for the noble silence. I'm, I keep it quiet.
그는 무엇을 얻고자 이역만리 낯선 한국 땅 첩첩산중까지 찾아 들어온 걸까요? 붓다의 숲으로 향합니다. 덕유산 자락 울창한 숲으로 둘러싸인 붓다선원, 부처님께서 하신 수행을 하는 집이라는 뜻이랍니다. 초기 불교를 기반으로 한 조계종 숲속 명상 수행처입니다.
저희 학인 스님들이 같이 얘기 좀 하려고 했더니 다 안 보이네요. 그래서 방에 지금 찾으러 가려고 합니다. 저희가 핸드폰이 없어서 <laughs> 직접 이렇게 찾으러 가야 됩니다.
운문사 승가대학에서 공부 중인 예비 스님들이 여름방학을 맞아 붓다선원을 찾았다는데요.
스님들이 많이 계시는 곳이라 조금 조용히 해야 돼요. 네. 스님, 해석스님 있어요? 문 열어도 돼요? 뭐 하고 있었어요?
잠시 쉬고 있었어요. <laughs>
스님 여기서 머무르시는 거예요?
네.
오시면요? 방학 때요?
저희 방학 때 오면은 저희가 머무르는 방사입니다.
욕실도 있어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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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욕실도 있어요?
네.
욕실은 옆방하고 같이 쓰는 예, 구조로 되어 있어요.
이렇게 두 방이 중간에 욕실 하나로 이렇게 연결되어 있어요.
네.
생각보다 좁은데요?
아, 이걸 이렇게 두 개 피면 충분합니다.
아, 근데 둘이 사용하기에는 충분합니다.
책상도 있네요. 너무 럭셔리하죠?
네.
<laughs>
한 달여간 머물며 수행을 이어간다는 다섯 명의 학인 스님, 모두 붓다선원에서 출가해 행자 생활을 했답니다.
같은 은사 스님 밑에 이렇게 이제 만난 제자들이 어, 가족처럼 이렇게 지내고 있는 관계입니다. 지금 학교도 같은 학교를 다니고 있죠. 일 학년, 이 학년,
제가 일 학년입니다.
삼 학년,
삼 학년, 사 학년입니다.
와, 아, 믿기지 않으시죠? <laughs> 간호사 일을 할 때 그, 어, 굉장히 몸과 마음이 아프게 되었었어요. 그래서 어떤 지인의 소개로 명상을 시작하게 됐는데, 어, 그때 아, 이것이 정말 내가 원하는 것이구나 이러면서
장기 수행자로 이렇게 자원봉사자처럼 있었어요. 제가 운문사에 갔다가 방학 때 이렇게 한 번씩 오면은 어, 저는 행자는 못할 것 같아요. 어, 행자 어떻게 사셨어요, 스님? 막 그랬는데 그 다음 방학 때 오니까 행자가 돼 있더라고요. <laughs>
저마다 인연을 따라 붓다선원에 왔고 수행을 하면서 출가를 결심했다죠. 이곳에서 마음을 고요히 가라앉히고 비우면서 진정한 행복을 경험했다는 학인 스님들. 붓다의 숲에 무슨 비밀이라도 있는 걸까요? 스님들의 일과를 따라가 보았습니다. 스님들은 공덕행이라 하여 스스로 복을 쌓는 일로 직접 농사를 짓는데요. 학인 스님들도 수확을 거둡니다.
방학 때 오면 이런 게 너무 재밌습니다.
승가대학에서 많이 하시잖아요, 이런 울력은요.
아, 승가대학도 밭 하긴 하는데 이제 밭 맡는 팀이 있어요. 이 학년들이 이제 주로 밭 관리를 하거든요. 그리고 저희 삼 학년은 이제 음식 파트.
올해는 토마토 농사가 풍년이랍니다.
이 줄은 제가 다 먹었어요.
진짜
스님, 근데 이렇게 막 따드셔도 돼요?
다 유기농이에요.
저희 거라서 짜먹어도 됩니다.
맛, 맛본 겁니다. 맛본 거.
아니, 공양하는 건데 공양도 하기 전에 막 드시고.
독이 있나 없나. 독이 있나 없나.
와, 비가 그렇게 많이 왔는데도.
아, 네, 청호박인데 어, 토종 호박이라고 합니다.
청호박.
됐다.
신봤다.
또 가요. 이건 제 머리만 한데.
와, 이거 진짜 크다. 와, 엄청 무거워요.
겉은 파랗지만 속은 빨갛게 잘 익었다네요.
세 개. 어, 토마토는 우리 진짜 한 며칠 먹을 수 있고 이걸로 해념 스님이 스파게티도 해주고 피자도 해준다고 했어요.
음. 아, 시간만 많으면 다른 것도 맞아요.
피자를 좀 만들어 볼까요?
피자. 네.
미국에서 오래 생활해온 회념 스님은 서양 음식에도 일가견이 있답니다.
이 물은 지하수예요. 그래서 먹어도 되는 물입니다.
아, 지하. 지하수여서 여름에는 시원하고 겨울이 되면은 따뜻합니다.
공들인 것보다 늘 많은 것을 내어주는 자연에 감사하며 무엇 하나 소홀히 다루는 법이 없죠.
저희는 당근잎도 버리지 않아요. 베타카로틴이 이 당근잎에 더 많이 들어있답니다. 그래서 저희 샐러드 만들 때 써요.
학인 스님들을 비롯해 스무 명의 비구니 스님들과 육십여 명의 재가자들이 함께 머물며 수행하다 보니 붓다선원 공양 준비도 만만치 않답니다.
그죠. 해념 스님이 만든 음식은 항상 완판이 됩니다. 사람들이 너무 좋아해서 남는 게 없어요. 많이 만들어도 항상 다 먹게 돼요.
어, 음식 잘하세요?
네, 정말 잘해요.
사실입니다.
아, 그래요?
<laughs> 누군가에게 음식을 올리는 게 굉장히 훌륭한 일이더라고요. 그래서 점점점 음식 만드는 게 좋아지고 그러다 보니까 관심이 더 가고 공부를 더 하게 되고.
이곳에서 장기 수행자로 머물면서 처음으로 내가 아닌 다른 이들을 위해 음식을 만들었고 그 행복의 맛이 참으로 충만했답니다. 전통 사찰 음식에 구애받지 않고 자유롭게 공양을 올리는데요.
예, 괜찮습니다.
괜찮습니다.
그 의미 뭐예요? 괜찮습니다.
아, 저희가 이제 감각적 욕망에서 벗어나야 된다고, 아, 맛있어요. 이렇게 이제 하지 말라고 스님들이 그렇게 말씀하셔서 맛있으면 아, 그냥 그냥 괜찮습니다. 이 정도.
저는 아직 익숙하지는 않습니다. 이런 표현에. 저는 맛있으면 맛있다고 합니다. <laughs>
맛있습니다. <laughs> 네.
감사합니다.
승가대학 일 학년으로 아직은 속세 표현이 익숙한 게 당연하겠죠.
공양 준비가 끝나갈 무렵 뭘 잡는 걸까요?
여름이라서 파리가 너무 많네요.
잘 잡으시는데요?
잡다 보니.
공양간 소임을 맡아 하며 위생에도 신경 써야 하니 여름철엔 벌레와 씨름을 한다죠.
휠체어 어디까지 가시는 거예요?
저 좀 멀리 가면 안 들어올까 생각해서 좀 멀리 가고 있습니다. 이렇게 보내주면요 또 다시 들어오더라고요.
아, 바로 앞에서 하면요?
네. 그래도 그냥 저희 성내지 않고 다시 잡아서 또 다시 계속 보내주고 있어요. 음, 좋은 몸 받고 태어나라. 그리고 후원에 오지 마라. <laughs> 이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다음에 좋은 몸 받고 태어나세요.
공양 시간이 가까워지니 바빠지는 이가 또 있습니다.
얘는 다 누구 발우예요?
아, 스님들 바로예요.
단기 수행자로 왔다가 행자가 된 지 이 개월 남짓.
지금은 형님들 방학 때는 많은 편이에요. 원래는 한 이 정도쯤 되다가 형님들 많이 오셨습니다. 이만큼.
손님들이 방학 끝나고 빨리 가야 되겠네요. 그럭저럭 되게.
아, 네, 형님들 오시니까 너무 좋아요, 지금.
왜요?
일하다가 뒤돌아보면은 할 일이 다 처리되고 <laughs> 일을 너무 잘해주셔서.
승가대학 방학이 좀 더 길어야겠는걸요. 학인 스님들이 수확하고 정성껏 준비한 공양이 차려졌습니다. 공양을 할 때는 꼭 지켜야 할 규율이 있답니다. 바로 묵언입니다. 외국인 수행자도 예외는 없죠. 경남 거창, 도심에서도 한참 떨어진 깊은 숲속까지 다들 어떻게 알고 찾아와 머무는 걸까요? 이분은 벌써 두 달째라네요.
What is your name?
Hmm?
Name?
No, this is for the noble silence. I'm, I keep it quiet.
음,
Do you want to know your my name?
음, 어, now
It's Lorenzo from Italy. Why here? To learn meditation.
스스로 말과 행동을 절제하고 깊은 숲속에서 명상을 통해 자신의 마음을 고요하게 가라앉혀 모든 괴로움에서 벗어나 지혜를 일깨우는 수행이라죠.
그 경험을 해보고 싶어 세계 각국에서 많은 이들이 찾아온답니다.
Okay.
So we're going there now.
Okay.
아, 요거 낮은 것만 좀 다 가져갈까요? 음.
하루 다섯 시간씩 자원봉사를 하며 짧게는 보름, 길게는 몇 달간 머무는 이도 있다죠.
오늘은 붓다숲 가꾸기 연산홍 심기 공덕행합니다.
음. 어.
제 연산홍을 저 꾸띠 위로 한 줄 예쁘게 쫙 심을 거예요.
예.
선원 뒤 숲으로 이어지는 공터에 나무를 심고 숲을 걸으며 명상할 수 있게 붓다 숲 가꾸기가 한창 진행 중인데요.
아니죠. 하나.
독일 청년 사림도 한 달째 참여 중이라죠.
And I really want to learn about meditation and Buddhism. So that's why I choose to come to South Korea. And here's a really nice place. Everything is like really on balance. Like you have a bit of work, you have free time, you have time for meditation, for self-reflection.
그냥 모두 부처님이 될 수 있는 수행자들이 모여서 사는 곳이고 모인 곳이니까 우린 여기 이제 다 붓다다. 붓다 숲이다.
앞으로 붓다가 될 학인 스님들도 손 놓고 있을 수는 없겠죠.
아니, 방학인데 오시면 쉬셔야 되는 거 아니에요?
이제 학교에서 좀 글 공부하는 그런 거는 쉬잖아요. 그것만 해도 좋네요. <laughs> 수행은 방학이 없습니다.
붓다가 될 수행자들의 수행 공간인 붓다 숲에는 나무가 품고 있는 비밀이 하나 있습니다.
벌써 이게 삼 년 되었네요. 우리 마을에 사시던 분이 그 뒷산에 좀 뿌려지고 싶었는데 동네 사람들이 반대하신다고 그 할머니께서 막 이렇게 저한테 와서 하소연을 하시길래 여기 절에 소나무 아래 뿌리셔도 됩니다. 그냥 명패 없이 뿌리시고 또 그 위에 누가 뿌려도 되고 팻말 없이 그냥 요 큰 붓다숲 어딘가에 그냥 돌아간 거죠. 그냥 어떤 한 나무에 뿌려진 게 아니라 그래서 이제 삶과 죽음을 좀 숙고하면서 이 숲길을 또 명상하면서 거닐고
언젠가는 우리 모두 흙으로 돌아가 숲이 될 테죠. 삶의 집착을 내려놓고 걷는 붓다의 숲.
네, 행복합니다. 행복하지 않으면 중간에 포기하시오라고 아까 공지했습니다.
오로지 내가 숨을 들이쉬고 내쉬는 그 하나에만 집중해 천천히 숲을 걷습니다.
우리가 앉아서만 숨을 볼 수 없기 때문에 또 그러면서도 숨 보고 마음도 보고 또 몸에 발바닥에 그럴 때 가벼움, 무거움 그런 몸과 마음을 관찰하면서 걷습니다.
음, 지금 숨에 고이 머물면서 걸으니까 어, 고요함이 더 깊어지는 것 같고 행복하네요. 아, 이거 소리가 너무 좋네요. 아, 새소리가 나네요. <laughs> 너무 숨에만 집중했나 보네요.
이 한 그루의 나무가 한 사람같이 느껴져요. 음, 어떤 한 존재, 그렇지만 참으로 고요하고 성냄이 없고 탐냄이 없는 그런 어떤 존재들이 주는 평온함이 있어요.
마음의 소요를 가라앉히고 싶은 날 숲을 걸어봐야겠습니다. 마음 비우고 차분히 차오르는 그 행복 느껴보고 싶네요.
저도 동심으로 돌아가더라고요. 어릴 때 막 이렇게 막연히 꿈꿨던 그런 것들 현실로 만든 것 같아요. 제가 만들고 싶은 거 한 백분의 일 정도 만들었나 싶어요.
이 그림 같고 아름다운 숲에서 아이들과 동화처럼 오순도순 즐겁게 살고 싶습니다.